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박사, 미래통합 평양현장 브릿지 신문 기자로 활동한 우리 김진희
제발 바른 뉴스 좀 보내주세요. 국민들이 바로 알 수 있도록. 왜 편집을 짜집기 하고 나는 A를 말하면 뉴스에서는 B와 C가 나오는지.
브릿지 경제신문 기자로 활동했다.
기자님들도 이 나라 국민이잖아요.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. 대한민국이 공산주의, 사회주의가 되기를 원하십니까?
여자애.
저희는 사회주의 나라에서 오랫동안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회주의자들의 민낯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국민이지만 이 나라가 사회주의, 공산주의로 가고 있는 거 보면서 너무 안타까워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제발 기자님들, 방송사 여러분, 바른 뉴스 좀 보내주세요. 부탁합니다.